안녕하세요. 허리먹기입니다. 오늘 게스트 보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래 했어야 했는데 까먹어가지고 구독자 10명 Q&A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댓글로 달린 건 아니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그냥 제가 지워서 왔어요. 저의 본명은 윤땡땡입니다. 추가 글자는 15명 Q&A에서 그리고 끝 글자는 그냥 짝딱 본품은 20명 Q&A를 해서 발표할 겁니다. <coughs> 구독자 2명만 더 넣으면 중간 글자 말했습니다. 저의 나이가 뭐냐면요. 저는 초2입니다. <laughs> 좀 있으면 초3이에요. 근데 너무 싫어요. 왠지 알아요? 6교시 하니까요. 학원에 또 놓고. <laughs> 진짜 짜증. <laughs> 근데 3학년은 4교시 갔어요. 원래 다 그렇겠지만 너무 서러워. 버리죠 짜라와. <laughs>
얼마나 흘렀을까요?
그리고 만원은 8살입니다.
달콤한 낮잠을 재미, 별이 형제, 기지개까지 나옵니다.
맞아. 아직 초딩이에요. 네. 그리고 닮은 동물 아니면 동물이랑 제가 닮은 동물이 고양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깜냥이하고 되게 많이 불려요. 깜냥이는 사랑을 받고 있다. 그래서 학교에서 맨날 깜냥 깜냥 이렇게 해요. <laughs> 기분이 나쁘진 않고 좋아요. 저를 되게 귀여워해주거든요. 제일 귀여워해주는 거는 하연이 아는 친구가 있거든요. 제가 진짜 착해. 심지어 3월달에 사귀었어. 와,
매년 이맘때 만들어주는 최고의 겨울 간식이랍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아이돌은 당연히 아이브죠. 그래서 아이브 이만큼이라고 해야 돼. 그리고 수제 포카도 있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가
겨울엔
재미 언니 알죠? 재미 언니라는 친구, 저의 예전 친구가 있거든요. 지금은 제, 네, 재미 언니라는 친구가, 윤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본명으로는 말 안 할 거예요. 윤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유튜브 해가지고 나도 유튜브 하고 싶다 해가지고 처음에는 끼찌끼찌끼찌 했거든요. 근데 계정이 바뀌어가지고 끼찌끼찌 영상이 다 날려가셔요. 그래서 할인마켓으로 바꿨어요. 이게 그때 15명이었는데 아깝다. 2명 차이나. 이름이 하늘인 이유는요. 그냥 할머니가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는 그게 마음이 들어서 배웠습니다. 왜 구독자 애칭이 구름이냐? 이거는 나중에 한 명씩 물어보실 것 같아요. 제가 뭔가 하늘에서 유튜브, 구름이 많잖아요. 제가 거기서 유튜브를 찍고 있으면 뭔가 구름이 절 볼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거 맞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구름이라고 지었습니다. 뭔가 이상한 개인인데? 그리고 지위는요, 걱정입니다. 제가요, 그냥 영상 안 찍고 컨셉으로도 포장 많이 하고요. 친구들이랑 언니한테 줄 것도 지금 포장을 했어, 오늘. 자, 저의 꿈은요, 유튜버 말고는 아이돌? 제가 요즘 아이돌에 관심 있어. 이렇게, 포크리! 잠깐만. 이거랑 비슷한 포카 있는데. 이 포카! 뭔가 비슷해. 비슷해. 뒷면은 다른데 뭔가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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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는 모습이 비슷해. 그리고, 또 뭐였더라? 아, 남자친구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인줄 알았죠? 저 목소리예요.
집 마당에서 캠핑 분위기를 낼 거랍니다.
제가 있잖아요. 하늘 그랜마가 진짜 할머니냐? 네, 맞습니다. 저희 진짜 할머니 맞습니다. 근데 같이 삽니다. 아니, 진짜 알아. 나는 우리 반에서 내 나만 할머니랑 같이 사는 것 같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 알겠지? 알겠는 사람 구독과 좋아요 아파. 얘 이름은 무엇이냐? 얘 이름은 보리입니다. 아, 친구증을 봐야 되지. 얘도 친구증이 있다고요. 이름, 보리, 정체, 강아지, 사인 이라고요. 잘 안 보이면 증명. 또 잘 안 보인다고? 됐지? 잘 안 보인다고? 이게 마지막이야. 아.
남편 재선 씨의 작은
자, 됐지? 안 보여? 이거 써서 봐. 진짜 짜증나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늘이에 10명 Q&A를 끝났고요. 진짜 13명의 구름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